튀어나온 코뼈를 깎게 되면요, 코는 약간 넓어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왜 그러냐 하면 보세요. 제가 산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산이 이렇게 되어 있죠. 근데 산의 상부를 제가 깎아 볼게요. 산의 상부를 깎으면 어떻게 되죠? 조금은 넓어졌죠. 아까는 산 정상이 뾰족했는데 깎고 나니까 넓어 보이죠. 이것이 코뼈를 깎으면 정면에서 봤을 때 넓어 보일 수 있는 이유인 것입니다. 그런데 코뼈 자체가 넓은 경우에는요, 옆에도 우리가 조절을 하고 지나치게 넓다면 절골술을 해서 좁히기도 하지만요, 대부분의 경우에는 절삭을 한 다음에 얇은 하이라이트 임플란트를 저는 선호합니다. 그렇게 하면 camouflage 현상이라고 하는데요. 우리는 전면부에 보이는 것의 폭으로 그것의 전체의 폭을 인식할 수가 있거든요. 즉 뭐냐면 제가 이렇게 얇은 거를 놓으면 여기가 좁아 보이고요. 두꺼운 걸 놓으면 아까보단 여기가 넓은 것처럼 느낀다는 겁니다. 이거 위에 이것이 있으면 좀 더 좁아 보이고 얇은 거 위에 두꺼운 게 있으면 더 넓어 보인다는 거죠. 따라서 코뼈가 좀 넓어 보이는 경우에 절삭하고 난 다음에 얇은 하이라이트 임플란트를 넣는 것이 코가 좁아 보이는 그런 이미지를 갖는 데 유리하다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